긍휼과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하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우리가 먼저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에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인류의 모든 죄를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십자가는 화해의 장소요, 그 용서의 현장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우리 한번 찾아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7절까지 합독합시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에베소서 2장 14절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역사 이래로 다툼, 미움, 갈등, 분쟁, 살인, 요사이 일어나고 있는 국제적인 분쟁에 그 휩싸여 전쟁에 쌓여있는 이 모습을 볼 때에 참 어제도 말했지만은 세상은 왜 이래 할 정도로 다 모든 사람은 평화를 원하고 사랑을 갈구하고 있으면서도 왜 세상은 분쟁 가운데 있고 세상만 그렇습니까?
어느 나라 안에 마을, 단체, 심지어 행복의 보금자리라고 하는 가정 안에서 이런 분쟁의 역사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이 존재가 어떤 존재로 전락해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마귀의 속성이 이간질하는 자, 나누는 자, 디아볼로스 했을 때 거기 디아란 말은 둘로 그런 뜻입니다. 나누어 분리시키는 자입니다. 그래서 물론 마귀 탓하면 안 되겠죠. 그러지만은 마귀가 오늘 이 세상에 권세를 잡고 사람의 마음을 시기, 미움, 질투, 분쟁, 살인, 각종 악한 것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좋은 것을 다 뺏어가고 나쁜 것을 갖다 심어 넣어 줬습니다. 어린아이를 보면은 참 순진무구하고 이 아이가 착하게 아름답게 잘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어린아이가 자라면서 가르친 적이 없는데도 싫어, 안 할 거야. 그러고 자기 고집을 어렸을 때부터 부립니다. 자기 주장을 합니다. 또 싸웁니다. 참 이상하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마음 속에 이미 악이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 누가 가르쳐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린 그런 실존 존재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도 그것이 가득히 숨겨져 있는데 다만 그것이 번성하지 못하도록 사회적인 어떤 법과 가정교육과 또 내 자신의 어떤 지금까지의 훈련과 어떤 노력에 의해서 이만큼이라도 괜찮은 것처럼 보일 뿐이지 조건과 환경만 갖춰주면 언제든지 우리는 악으로 달려가는데 발빠른 존재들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 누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곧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구나. 그런데 우리는 상당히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어떤 다툼이 생기면은 상대방이 잘못하고 원인이 그 사람이 제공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럴 수밖에 없다. 아, 저 사람이 먼저 화를 냈잖아. 저 사람이 나에게 부당하게 대우를 했잖아. 악하게 나한테 했잖아. 나에게 싫은 말을 했잖아. 뭐 이런 이유 핑계를 다 댑니다. 그런데 물론 그것이 맞는 것 같지만은 언제든지 우리에게도 그런 어떤 일들이 다가오면 우리는 여전히 그와 같은 방법으로 대항하려고 그러지, 왼뺨을 치는 자에게 오른뺨까지 돌려대라, 속옷을 벗어주는 자에게 겉옷까지 벗어주라, 오리를 가자 하는 자에게 십리까지 가져라 하는 것은 나에게 생리에 맞지 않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건 성자들이나 하는 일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냐? 곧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분은 집도 없이 모든 걸 다 자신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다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그러시고 발가벗김을 당하시고 자기 모든 걸 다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며 용서하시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제 예수님의 그 사랑에 근거해서 용서할 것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일찍이 요셉은 10명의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쳐넣어졌습니다.
구덩이에 쳐넣어주고 서로 희닥거리면서 이제 자기 동생을 어떻게 할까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장형이 그래도 죽이지는 말자. 마침 미디안 상인이 지나가는데 팔아버리자. 그리고 그 동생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양의 피로 그 옷에다가 그 동생을 발가벗겼지요. 그리고 그 옷에다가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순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아버지에게 짐승이 이렇게 동생을 찢어 죽였습니다. 그렇게 속였습니다. 아버지는 가장 사랑하는 아들, 11번째 아들인 이 요셉이가 사나운 짐승에게 찢겨서 죽었다고 하니 너무너무 슬픈 세월을 보내면서 그렇게 남은 생애를 보내고 있을 때 이 동생들을 얼마나 죄책감이 있었겠습니까? 죄책감도 잊어버리고 이제 세월은 흘러 흘러 10년도 더 지났습니다. 나라에 큰 궁핍함이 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는 도저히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애굽에, 지금의 이집트라는 곳에 가서 곡식을 사와라 하고 보냈는데 당시 요셉이가 거기서 국무총리가 돼갖고 있었습니다. 아, 외국에서 어떤 형들이라는 사람, 아니 어떤 사람들이 왔는데 보니까 자기 형들이에요. 근데 형들은 요셉이가 국무총리 된지란 까마득히 생각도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감히 쳐다볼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죠. 그래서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그 형들을 이제 인질로 한 사람을 잡아놓았다가 나중에 자기 아버지까지 다 이렇게 모셔오게 되고 그곳에서 요셉이가 그 형들뿐만 아니라 막내 동생 베냐민까지 11형제, 거기에 딸린 식솔들 70명 가까이 되는 식구들을 다 모셔왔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살게 해 주었습니다.
다 잘못을 용서하고. 그런데 아버지 야곱이가 나이가 많이 드셔서 행복하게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이제 근심하면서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버지 얼굴을 보고 우리를 용서했지, 이제 아버지까지 돌아가셨으니까 요셉이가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 아니냐. 자기들의 죄가 수십 년이 지난데도 그 죄를 잊지 못하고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요셉이가 어떻게 말하는가 한번 봅시다. 창세기 50장 15절부터 한번 봅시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15절에서 21절까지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진노를 당하여 요셉의 앞에 엎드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은 그것을 손으로 보사 너희와 당신의 아버지 중에 생명을 구하게 하셨느니라.
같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성경 여러 사건 이야기 중에 가장 용서에 대한 모범이 되는 사람이 있다면 요셉 아니겠습니까? 17살 참 청소년의 시기에 구덩이에 쳐넣어지고 발가벗김 당해 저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서 보디발 집에 종살이 하다가 거기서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또 감옥 생활을 수년을 하다가 만 30세까지 13년이라는 세월 속에 종살이, 감옥살이, 고통 중에 고통을 보내다가 30에 놀랍게 하나님이 구덩이에서 이제 가장 높은 자리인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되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쓰라린 세월의 날들의 원인 제공을 한 사람은 자기의 이복 형들 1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아버지 돌아가시니까 이제 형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럴 때 참 그들이 떨면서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할 때 뭐라고 말했다고요? 말하기 전에 요셉이 그들의 말을 듣고 울었더라 그랬습니다. 그 울음의 의미는 여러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참 시간이 없어 다 우리가 이 느낌, 감정을 헤아릴 수 없지만 한 번씩 묵상해 보시고, 혹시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도저히 나는 이 사람의 잘못만큼은 나는 용서할 수 없어, 그렇고 맺혀져 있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집니다. 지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이 손해볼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묶인 것입니다. 요셉이 같은 사람도 그 열 형들을 눈앞에 똑바로 보고 있으면서 다 용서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죄인도 용서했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작은 일, 큰 일, 뭐 어떤 문제든지 어떤 얽힌 문제, 설킨 문제로 인해서 나는 용서했어. 그러고 내 마음속에서 그냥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용서하지 아니하면은, 화해하지 아니하면은 내 안에 결코 행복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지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18장에서 형제가 잘못을 하면은 7번 용서하면 되리까? 대단한 용서죠.
7번이나 용서한다는 것은 단지 몇 번이나 용서하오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7번은 완전수입니다. 7번까지 용서하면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리고 예화로 말씀을 드려줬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의 관계 속에서 용서하지 못하는 100데나리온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붙들고 그냥 죽이니 살리니 하면서 했을 때 임금이 그 신하를 옥에 쳐넣어라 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씻을 수 없는 1만 달란트 빚을 진 자나 다름없다 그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나에게 해를 끼치고 마음 아프게 하고 고통을 주고 그랬다고 해서 그 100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 붙들고 우리가 죽이니 살리니 미워하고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내가 지는 것이요, 내가 묶인 것이요, 행복의 문을 내가 닫은 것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먼저 내게 다가와야지 내가 어찌 내가 갈 수 있어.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물론 내가 잘못 안 했으니까 내가 잘못했다 그렇게 하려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먼저 다가가서 그를 사랑으로 품고 용서하고 내가 잘못했으면 더더구나 내가 먼저 사과할 수 있도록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용서라는 것은 자존심을 내려놓지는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이 아니라고 하면은 결코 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은 그 정도로 나 중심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 왜 그랬을까요? 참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기 힘들다, 어렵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이 길만이 행복의 길이란다. 예수님이 친히 본을 보여주시면서 나를 따르라 하셨으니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면서까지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용서하지 못할 사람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예를 우리는 다 들자면 우리 한국의 손양원 목사님 두 아들을 죽인 그 참 반란군이라고 합니까? 그 살인자를 내 아들로 삼겠소. 그리고 식탁에 같이 앉혀놓고 식사를 하고 섬겼다 아닙니까? 도대체 할 수 없는 것이라 우리는 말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셨으니 우리도 할 수 있다 하시고, 이제 오늘 세상에 온통 분쟁의 역사 가운데 휩싸여 있을 때 우리마저 세상 방식으로 나아간다면 세상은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작은 실천을 하십시다. 나를 위해서라도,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내가 상대방을 용서해야 하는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도 있지만은 내가 먼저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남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 안에 평안이 없습니다. 결코 행복이 내 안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만 잘 되면 된 것이 아니라 수직과 수평의 이 나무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너와 나, 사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을 먼저 사랑하지 못하면서 누구를 사랑한다 하겠습니까? 물론 어떤 사람은 참 가족은 누구보다도 사랑합니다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는 또 거리두기하고 이웃은 사랑하지 못해도 문제지만 사실 어떠한 이유에서 자주 만나고 부닥치다 보니까 가까이 있는 남편부터 아내부터 자식부터 형제, 이웃, 더더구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부터 예수 피로 우리는 하나 된 한 몸 된 형제라는 이 의식 속에서 우리 안에 서로 뜨겁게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우리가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행복하세요 한다는 것은 거짓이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교회 안에 분쟁이 종종 있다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이고 가슴 아픈 일입니까? 어찌된 일인지 교인들끼리 한번 나눠지면 세상 사람보다 더 멀리 멀리 천리 멀리 멀어져 버리고 대화도 안 하고 원수보다는 않을지 몰랄지라도 남남이 되어버리는 이런 슬픈 현실 앞에 세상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나는 행복하기로 결심하고 살아간다면 어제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아래에서 회복이 먼저 이루어지고 가까이 있는 가족과 이웃과 특히 그 누구와도 우리는 문을 닫고 잊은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하라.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늘 기억을 합니다만 물론 그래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를 복종시키면서 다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다가가고 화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합시다. 이제 우리 참 그렇구나. 행복의 문이 열리려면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용서할 때 열려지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만이 오늘 이 세상은 밝아질 것입니다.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스메이커로 어디 가든지 화목해 하는 직책을 감당하도록 하십시다. 우리 복음성가 150장.